십칠 킬로그램를 빼고 유지 중인 저는 삼 일 동안 두유만 먹어봤습니다. 과연 몇 킬로가 빠졌을까요? 일 일차 첫날은 기본으로 먹어볼 거예요. 플레인. 제가 포만감 때문에 식전에 콩물을 먹는 걸 좋아하거든요. 근데 이거 두유가 비슷한 거잖아요. 한번 먹어보고 다이어트에 얼마나 도움이 되는지 여러분께 알려드리도록 할게요. 흔들어 먹으라고 하더라고요. 음, 달아요. 저희 동네에 그 반찬 가게에서 여름에는 자주 콩물을 이렇게 해서 파시거든요. 콩국수 해 먹으라고. 그것도 정말 매일매일 <laughs> 가서 사 먹을 정도로 제가 콩을 좋아하거든요. 그래서 저는 이번 다이어트 어려울 것 같지는 않아요. 그냥 이렇게 시중에 파는 콩물보다 훨씬 맛있어요. 일 일차 첫 끼 끝! 일 일차 점심 말차 맛이에요. 일 일차 저녁 식구들 다 밥 차려주고 설거지도 하고 저는 이거 먹습니다. 초코 맛이 제일 기대가 됐거든요. 음, 초코 우유 맛이에요. 초코 두유 맛. 이거는 이번 다이어트 끝나도 쟁여놓고 먹을 것 같아요. 초코 맛. 어, 진짜 맛있어. 엄마 이게 사줄까? 끝! 이 일차 아침은 밀크티만 먹을 거예요. 오, 맛있어요. 오, 솔직히 기대 안 했는데 맛있어요. 음. 오, 저는 녹차보다 밀크티가 더 맛있는데요. 근데 맛은 다 개인 차이가 있으니까. 맛있게 잘 먹었습니다. 아쉽다. 점심은 스타벅스 가려고요. 커피는 칼로리가 거의 없으니까 라떼 우유를 두유로 바꾸면 두유 먹는 거잖아요.
출발!
이 일차 점심까지 먹었는데 정말 정말 배고파요. 와, 지금은 어, 간장 계란밥 같은 거 그런 거 먹고 싶어요. 식전에 두유를 먹는 건 참 좋은데 두유만 먹는 거는 저만, 저만 할게요. 시작한 거니까 내일까지 하는데 정말 포기하고 싶은 마음이 여기까지 찼어요. 음, 너무 어렵군요. 너무 어려워요. 맛있어. 이 일차 저녁 말차 맛. 아직 다섯 시밖에 안 돼서 조금 밖에 환한데 저녁 먹을 거예요. 따뜻하게 데워 먹어볼까? 두유를 데우고 있는데 몸에 붓기가 빠지는 것 같아요. 아, 그래도 아직 갈 길이 멉니다. 이 찐 거 언제 다시 다 빼나. 쪄도 이제는 뺄 수 있다는 자신감이 있는데 마음속에 빨리 빼야 된다는 조급함이 계속 남아있어요.
아!
뭐라고 하는 거야? 아이는 앞에서 지금 햄, 야채, 볶음밥 해줘서 먹고 있고 저는 이 일차 저녁 어, 다 되어졌다. 따뜻한 게 더 좋은데. 공놀이 하지 마세요. 누가 방에서 거실에서 공놀이 해놔? 밑에 집 아저씨 놀러 오신다. 음!
방금 그건 아니야. 어, 이건 맞아.
진짜야, 밑에 집 아저씨 놀러 오셔, 이제 막. 경찰 아저씨 데리고 오셔, 막. 저는 이 말차 맛은 데워 먹는 게 더 맛있는 것 같아. 엄마 내일까지 두유만 먹어야 돼. 어떡하지?
참아. 참아.
정답이야. 이 일차 저녁 끝. 아, 배고파요. 몸무게 쟀고 정말 쓰러질지도 모르는 <laughs> 생각이 들어서 복숭아 사탕 하나 먹으려고요. 저 정말 많이 빠진 거예요. 여태까지 다이어트 하면서 둘째 날 빠진 경우는 정말 한 번도 없었거든요. 그래서 너무 신기하기도 하고, 근데 너무 많이 빠지니까 좀 아, 쓰러질까 싶어서 아까쯤에 사탕도 하나 먹었어요. 오늘 아침으로는 밀크티만 먹으려고 해요. 잘 먹겠습니다. 어, 빠져서 어제보다 더 기운이 넘친다고 해야 되나? 아, 사람 마음이 참 간사하죠. 어제는 막 죽을 것 같았던, 죽을 것 같았는데 오늘은 많이 빠지니까 또 힘이 나요. <laughs> 저는 밀크티만 맛있어요. 플레인 초코 밀크티 일 등이고 공동 일 등. 녹차가 조금 얘네들보다는 이렇게 세 개가 제 입맛에 맞는 것 같아요. 근데 사람 입맛은 다 다르잖아요. 여러분들도 어, 입맛에 맞는 두유 사서 한번 식전에 드셔보세요. 그럼 정말 포만감이 있어서 밥을 덜 먹게 되거든요. 음, 강추해요, 전.
그래도 오늘까지니까 힘내서 오늘 화이팅 할게요. 화이팅! 근데 아마 오늘 많이 빠져가지고 내일 아침에는 많이 안 빠져 있을 수도 있어요. 사람 몸이라는 게 이렇게 많이 빠지면 그 다음날 좀 적게 빠지고 이러더라고요. 삼 일차 점심 먹을 거예요. 제가 제일 좋아하는 초코 맛으로. 너무, 너무 추워가지고 따뜻하게 핫초코처럼 먹으려고 하거든요. 옷에 흘렸어요. 그 맛있어! 데우면 콩맛이 더 나는 것 같아요. 음, 그래서 저는 원래 두유를 좋아하니까 맛있어요. 음. 어제는 진짜 힘들었는데 오늘은 마음이 훨씬 편한 게 마지막 날이라는 생각도 있고 <laughs> 생각했던 것보다 훨씬 많이 빠졌고 그래서 기운이 지금 펄펄 나는 것 같아요. 어제는 빠지려고 기운이 없었나? 몸이라는 건 참 신기한 것 같아요. 옛날에 바프 막 이 주일 남겨두고는 거의 안 먹다시피 했고 운동 두 시간씩 했었고 사십팔 점 칠? 여기에서 절대 안 내렸어, 안 내려갔었거든요. 이 주 동안. 근데 지금은 음, 운동도 안 하고 조금 이렇게 이틀 정도 하니까 이렇게 빠진다고요? 참 알 수 없어요. 평소에 요즘에 잘 먹어서 대사가 좋아졌을 수도 있겠어요. 제가 요즘엔 주말에 잘 먹잖아요. 주말에도 잘 먹고 그리고 평일에도 이런 거 안 하면은 그냥 어느 정도 소식으로 삼시세끼 챙겨 먹고 하면서 대사가 좋아져서 빨리 빠진 게 아닌가? 라는 생각이 들어요. 음, 정말 몸은 알다가도 모르겠어요. 그리고 어제보다 오늘 덜 힘든 거 보면 사람은 다, 세상은 다 마음먹기 나름인 것 같아요. 내가 어떤 마음을 먹느냐에 따라서 내 삶이 달라지고 내 기분이 달라지고 내 컨디션이 달라지고 내 에너지가 달라지고 거기에 따라 내 삶도 달라지고 그래서 어떤 마음을 갖는지가 중요한 것 같으니까 우리 좋은 생각만 해요. 저한테 하는 말이에요. 저한테. 좋은 생각만 해라 하면서. 음. 끝. 끝.
셋째 날 저녁 마지막. 와, 드디어 마지막 두유. 내일은 과연 몸무게가 빠질까요? 빠져 있을까요? 앞에서 아들은 식빵에 생크림을 발라 먹고 있고. 맛있니? 좀 이따 치킨도 먹을 거고. 부럽네. 음! 플라잉 젤 진짜 맛있네. 한 입 먹어볼래? 안 먹어볼래? 음, 진짜 맛있어. 삼 일차 저녁도 끝! 진짜 끝! 이제는 식전에 먹을 거예요. 이것만 먹진 않고 식전에 먹을 거예요. 음, 맛있었다. 삼 일 동안 두유만 먹는 다이어트가 끝났습니다. <laughs> 저는 두유 다이어트를 하고 지금 한 이 주 정도 시간이 지났는데요. 계속 쭉 사십육 킬로그램를 유지하고 있어요. 두유 다이어트가 저는 이렇게 살이 많이 빠질 줄 몰랐어요. 그리고 제가 여태까지 다이어트를 정말 많이 했는데 첫째 날보다 둘째 날이 더 많이 빠진 다이어트는 정말 난생 처음이었던 것 같아요. 이게 유튜브가 아니고 그냥 저 혼자 하는 거였으면 이틀 정도 하고 끝냈을 것 같은데 유튜브 찍는 거라 그냥 끝까지 했거든요. 생각보다 너무 많이 빠지니까 좀 무섭기도 하더라고요. 인스타에서 저를 오래 보신 분들은 아실 텐데 제가 십칠 킬로그램 빼면서 식전에 두유를 많이 먹어서 도움을 많이 받았었잖아요. 그럼 밥을 좀 덜 먹게 되고 포만감도 오래 유지되니까. 그런데 이렇게 두유만 먹는 거는 처음 해보는 거였어요. 진짜 손가락 붓기가 빠지는 게 실시간으로 느껴지더라고요. 우선 두유만 먹기에 장점은 이번 두유는 좀 달콤한 두유였어요. 네 종류 다 먹는데 전혀 부담감이 없었고 정말 맛있었거든요. 그게 첫 번째 장점이고, 두 번째는 다들 아시겠지만 단백질이어가지고 포만감이 정말 금방 느껴지더라고요. 단점은 금방 느껴진 포만감이 금방 없어진다. 제가 십칠 킬로그램 뺄 때 먹을 때는 먹고 밥을 조금 먹으니까 쭉 포만감이 오래 유지되는데 두유만 먹으니까 포만감이 금방 사라지는 거예요. 그러니까 여러분, 두유만 먹는 다이어트는 정말 힘드니까 <laughs> 하지 마시고요. 식사 전에 한 포를 드시고 밥을 조금 줄여 드시면 다이어트에 정말 도움이 많이 되실 것 같아요. 식사와 식사 사이에 출출할 때 간식으로 먹는 것도 정말 도움이 많이 되고요. 그럼 이번 두유 다이어트도 봐주셔서 정말 감사하고요. 다음에도 새로운 다이어트 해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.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.